등교 준비로 분주한 초등학생 도준군의 집. 그런데 멍하니 한 곳만을 응시하는 게 어째 도준군이 좀 이상한데요.
도준아, 너 오늘 또 잠 못 잤니?
아이고 이런, 지난밤 잠을 설친 모양이군요. 그때 한 통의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그런데
엄마, 나 학교 안 가면 안 돼? 응? 학교 안 갈래.
아, 도준아. 도준아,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안 갈래.
어?
대체 무슨 메시지길래 이토록 겁에 질린 걸까요? 한편 엄마의 외출을 필사적으로 막고 있는 나연 양.
아, 정말 얘가 왜 이래 정말.
엄마 나가면 안 돼. 엄마 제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에 나연 엄마의 속은 답답하기만 한데요.
하지 말라고.
그런가 하면 같은 반 친구 선우는 매일 밤 악몽에 시달리고 있다는군요.
초등학생들이 정신적인 극심한 피해를 호소하고 불안 증세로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 어려울 정도로 힘든 생활을 하고 있다는 그런 호소도 많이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확인 집계된 피해자 수만 250여 명에 이를 정도로 상당한 숫자였습니다.
며칠 뒤 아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세 아이 모두 얼굴에 근심이 가득한데요.
끝이 나긴 나는 건가? 우리 이제 어떡해? 나 너무 무서워. 나도 더 이상 못 버티겠다.
대체 이 아이들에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불면증을 호소하며 등교를 거부하는 아이들, 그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한 초등학교생 보습학원. 지훈 씨는 이곳에서 보조교사로 일하고 있는데요.
3, 2, 1. 어서 들어와.
언제나 애정어린 말투와 아이들 눈높이에 맞춘 대화법으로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이랍니다.
네! 연준이 집 어딘지 아세요?
연준이네 집? 그건 왜?
연준이 독감 걸려서 오늘 학교 못 왔거든요.
아, 연준이 병문안 가려고? 근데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가서 괜히 독감 옮을 수도 있으니까.
에이, 쌤! 그러니까 가야죠. 독감 옮으러. 독감 걸리면 학교도 안 가도 되고 학원도 안 와도 되잖아요. 엄마도 빨리 나으라고 잘해주고.
그래? 독감이 그렇게 좋은 거였어? 그럼 쌤이 먼저 가서 옮아 와야겠다. <laughs> 아이고, 수업 시작하겠다. 어서 들어가. 응?
순수한 아이들과 함께 생활을 하다 보니 오히려 자신이 더욱 힐링받는 기분이라는군요. 잠시 후 쉬는 시간. 녀석들 그새 출출했나 봅니다.
짜잔! 우와! 나 주말에 할아버지한테 용돈 받았다. 좋겠다. 우리 이걸로 뭐 할까? 떡볶이 먹자. 그래.
그런데 그때,
야, 그것 좀 가져와봐.
네? 저요?
야, 너 그거 돈 좀 줘봐. 오빠가 급하게 쓸 데가 있어서.
왜 그러세요? 가세요.
이 조그만 것들이 확. 줘봐.
아니 세상에 이게 무슨 상황이랍니까? 때마침 지훈 씨가 나왔군요.
선생님, 여기 이 형이 나연이 좀 뺏어요.
지금 애들한테 뭐 하는 거야?
아이씨. 너 죽었어. 두고 봐.
다행히 지훈 씨 덕에 아이들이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어째 뒷일이 좀 걱정되긴 합니다. 저 녀석 저거 선생님께 일렀다고 안 갚음이라도 하는 건 아니겠죠? 일주일 뒤. 호호, 도준군 지금 뭐하고 있는 겁니까? 저런 엄마 지갑에 손을 대는데요. 엄마 몰래 돈 쓸 곳이라도 생긴 걸까요? 아니, 그런데 돈이 아니라 엄마의 주민등록증을 만지작거리는데요. 대체 이건 어디에 쓰려고 이러는 거죠?
도준아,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아니야, 그냥.
엄마 오늘 약속 있어서 좀 나갔다 올게.
지금? 아, 안 돼. 엄마 오늘 아무 데도 못 나가.
응? 왜?
아무튼 안 돼. 못 나가, 못 나가. 나랑 집에 있어.
미안. 엄마 오늘 중요한 약속이라서 나가봐야 돼. 응?
오늘은 절대 나가지 마.
그런데 엄마의 외출을 막무가내로 막는 도준군. 거참 오늘따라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 투성이군요. 도준군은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며칠 뒤 아이들의 수업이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는 학부모들.
나연 엄마, 이번에 우리 선우 수학 성적 올랐어요.
어머, 어머, 정말 좋겠다. 아, 도준이도 수학 성적 많이 올랐다던데?
그런데 도준 엄마 얼마 전에 이혼했다죠?
어머, 정말? 아,
요즘 일도 바빠서 도준이한테 통 신경도 못 쓰고 있다고 좀 많이 속상해하더라고요.
그런데 잠시 후 무슨 이유에서인지 지훈 씨가 원생관리부를 뒤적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도준군의 인적사항을 휴대폰 카메라로 찍어두는데요. 대체 지훈 씨는 무슨 생각인 걸까요? 며칠 뒤 누군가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 지훈 씨. 아니, 도준이 엄마 수연 씨 아닙니까?
다음에 또 보자. 안녕.
그때 수연 씨의 앞에 나타난 지훈 씨.
선생님.
지훈 씨는 수연 씨를 왜 찾아온 걸까요? 잠시 후 커피잔을 앞에 두고 마주 앉은 두 사람.
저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이혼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챙길 게 많다 보니까 도준이한테 신경도 많이 못 써주고 걱정도 되고 미안하기도 하고 해서요.
도준이 아주 씩씩한 아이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제 아들이다 생각하고 더 신경 쓰고 챙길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어라, 지훈 씨 수연 씨를 안심시키러 찾아온 모양이군요. 정말 좋은 선생님이십니다. 일주일 뒤 아이들이 학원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군요. 그런데 시무룩한 표정으로 학원에 남아있는 도준군.
도준아, 왜 아직 집에 안 갔어?
엄마가 데리러 온 데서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도준이 얼굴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 무슨 일 있었어?
그게 선생님, 저 협박받고 있어요.
뭐? 협박?
도준군이 털어놓은 이야기는 가히 충격적이었는데요. 누군가 SNS 메시지를 보내 무서운 협박을 해온다는 것입니다.
도준아, 언제부터 그랬어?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갑자기 SNS로 말을 걸더니 시키는 대로 안 하면 학교에서 왕따 시키고 때릴 거라고.
이런 나쁜. 어머님한테 말했어?
안 돼요. 엄마한테 말하면 엄마 죽인다 했어요.
뭐? 그럼 일단 선생님이랑 먼저 해결해보자. 응?
대체 누가 이제 겨우 초등학생인 도준군에게 엄마를 해친다는 협박까지 하고 있는 걸까요?
도준아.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자, 도준아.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들어가.
네.
아, 저 선생님 이거 핸드크림인데요. 저희 도준이한테 신경도 많이 써주고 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뭘 이런 걸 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그런데 조금 전 도준군의 말이 신경 쓰이는 지훈 씨, 잠시 고민을 하는 듯 하더니 두 사람을 따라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수연 씨에게 도준군 이야기를 상의라도 할 모양인데요. 그런데 뭔가를 보고 깜짝 놀란 지훈 씨. 아니 이게 대체 무슨 날벼락입니까? 두 사람 지훈 씨 아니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런데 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한 것일까요? 그때 건물에서 황급히 빠져나오는 한 남자. 저거 중학생 유성군 아닙니까?
너지 이 자식아.
네?
너가 위에서 화분 던졌지?
아닌데요.
자식. 그래 검정옷. 내가 다 봤어 이 자식아.
아, 뭐라는 거야? 아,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요.
뭘 장난해 어?
저 아니라고요.
이 자식이 진짜.
저 아니에요.
선생님 그만하세요.
아, 짜증나.
괜찮으세요? 도준아 괜찮니?
저흰 괜찮아요.
분명 저 자식인데.
아, 그래도 확실하게 본 건 아니니까 안 다쳤으면 됐죠 뭐.
협박범의 위협대로 자신과 엄마가 크게 다칠 뻔한 상황이 눈앞에 펼쳐지자 도준군 겁을 많이 먹은 듯합니다. 이러다 정말 큰일이라도 나는 건 아닌지 불안합니다. 그때 세 사람을 지켜보는 한 남자. 혹시 이 사람이 범인일까요?